네, 안녕하세요. 박교환입니다. 오늘은 쏘곤쏘곤 밴드분들과 함께 영동으로 낚시를 왔습니다.
아, 요즘 되게 핫하시다고.
쏘가리 씬에서 굉장히 핫하신 인물입니다.
그게 아니라 우리는 좀 다르게 가야 돼. 너무 막 그렇게 꿀쩍거리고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재밌게 진짜 즐기는 행복한 낚시.
자, 오늘은 영동 외마포 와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밴드원들과 함께 동출 나왔습니다. 자, 지금 한 마리 왔네요. 왔습니다.
낚시 잘 잡네.
오케이, 좋아. 급하지 않습니다. 자, 또 쏘가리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쏘가리 한 마리 왔습니다. 나이스. 자, 이어서 계속 낚시해 보겠습니다.
채소는 나요. 저예요, 저. 야, 나 약간 요만한 거 잡았잖아. 저보다 더 작은 거 잡았어요, 저.
저는 사이즈 된다, 이거.
돼요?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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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침착합니다. 급하지 않습니다. 자,
형님 옆에서 보조 잘해주고 뜰게.
예, 준비. 떴어요? 잠깐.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오, 사이즈 된다. 잠깐, 천천히. 조금만 더. 나이스! 됐다. 오!
아,
예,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고마워.
네. 내가 라인 그래가지고. 손 조심하세요. 안 빠지게. 힘 좀 빼고.
소리 같잖아.
Nice.
아,
Good shot. Nice입니다.
어우, 사이즈다.
야, 사자 되겠는데요?
얼마나
Nice, nice.
38? 어우. 아, 끝난 게 아니었네.
Nice입니다, nice.
어디요?
Nice, nice.
네, 괜찮은데?
사이즈 괜찮은데요?
괜찮은데, 형님?
요건 괜찮네, 사이즈.
예, nice.
네.
막판에 하나 던진 거. <laughs>
축하드려요, 형님.
Thank you, thank you.
자, release 하겠습니다.